아주 신박한 얘기를 또 이제 접하게 되는데, 이게 되게 예민한 얘기야. 이제 우리가 모르는 분야에 대해 막 이렇게 뭘 알아야 비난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이제 난 사실 한의학에 대해서 아는 바가 많지는 않거든. 뭐 모르다시피 하는데, 이제 이 기사가 나온 거가 어쨌든 한의사들이 의사 면허를 이제 받고 싶어 한다. 뭐 2년 동안 추가 교육을 하면은 을 주장을 했어, 한의사 협회에서.
음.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일단은 지금 의사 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의대 증원을 했다고 정부에서 얘기를 하고, 한의사들은 <laughs> 의대 정원을 늘려도 그 효과가 몇 년 뒤에 나타나니까 당장 의사 수급난을 해결하는 방안이 못 되고, 한의사들한테 2년 추가 교육을 하면은 의사 면허를 이제 주고 빠른 의사 수급이 가능하다는 얘기인 건데, 간호사를 2년 더 교육시켜서 의사를 만들거나 수의사를 2년 더 교육시켜서 의사를 만들거나 약사 그렇지.
음, 약사. 왜 안 돼?
그러면은 그렇게 치면은 변리사를 2년 교육시켜서 변호사를 만들고 이 직군의 경계가 무너지는 그런 잡종 같은 세상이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 배경에는 한의사들이 어떤 마인드가 있을까?
한의사에 대해 너무 몰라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조차도 모르겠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찾아본 게 있잖아. 한의사들도 무슨 분과가 있지는 않을까. 우리는 이제 안과니까 눈을 전문으로, 뭐 사실 한의대 가서 우리는 뭐를 하는지 모르잖아.
음, 그치. 전문의 제도라는 게 있어요, 한의사도.
전문의가 있구나. 2000년도에 이제 처음 시작되었다.
최초의 한의사 전문의를 누가 트레이닝 시킬 것인가 하는 문제가 됐지. 왜냐면 교수님도 전문의가 아니기 때문에 전문의를 양성해낼 수가 없는 거지.
그치.
외국에서 배워오면 되는데 외국에 한의사가 없잖아.
음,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전문의 자격을 누가 정하고 누가 이거에 대해 적합한지를 평가하고 어떤 선례를 따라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게 없었을 거야. 그지? 근데 아무튼 시행을 한 것 같아.
음. 뭐 내과, 뭐 부인과, 뭐 소아, 한의사들은 우리 일반적인 제너럴하게 얘기하는 의사들을 양의사 뭐 이렇게 표현을 하던, 뭐 난 그 표현도 굉장히 거슬리기는 해.
시행을 했어.
그냥 그 의사면 의사지 뭐 서양의학으로 좀 분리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더라. 뭐 이런 근간이 결국에는 얘네가 창조를 해낸 게 아니잖아. 결국에는 기존의 클래식한 의학을 본 떠서 만든 거지. 그 한의사를 양성해서 의사를 만들겠다고 하는 이 그 발상은 이해는, 근데 이 의료 파국이 생기게 된 근본적인 이유를 항상 우리가 까먹지 말아야 돼.
그치.
바이탈과 의사가 없어서 지금 이 모양이 된 건데, 예를 들어서 이제 한의사가 뭐 중환자실 가서 열심히 하고 응급실 가서 내가 비록 한의대를 졸업했지만 난 여기에 평생 몸담겠다, 나 바이탈과에서 바이탈 뽕에 한번 취해보고 싶다, 이러면은 사실 뭐 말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그것도 근데 사실 그 현실적인 제약이 크겠지만은.
근데 지금 그런 거는 쏙 빼놓고 내가 볼 때는 뭐 잘은 모르지만은 한의사들은 아마도 만약에 이게 개방이 된다면은 돈 버는 과를 가려고 하는 거지.
여기도 나와 있는 게 질병이라고 인식되는 것들은 이제 한의학 치료로 치료하는 경향이 드물어지고 비만, 집중력, 피부 성장, 탈모 등에 대한 한의학적 치료에 점차 관심이 쏠리고 있대잖아.
음.
그러니까 이게 뭐 의사들도 무슨 나가서 피부과나 피부관리, 피부미용 하는 사람들 많다고 하지만 비단 의사만의 영역이 아니야. 이거는 한의사들도 뭐 피부 관련해서 진료를 볼 수가 있잖아. 심지어 의사를 만들어 놔도 이 사람들이 우리가 얘기하는 그런 소위 필수과로 갈까, 그런 유인 요인 자체 이렇게 물음표고, 낙수 효과의 일부가 될 수는 있겠지만은 굳이 이 사람들이 뭔데 <laughs> 의사교육을 2년 교육받고 의사하면 의대를 다시 가면 되잖아, 그지?
우리가 이제 입시를 할 때만 해도 뭐 경희대, 한의대라든지 한의대가 굉장히 그래도 꽤 괜찮았었거든.
그렇지.
의대 다음에 치대 다음에 뭐 한의대 뭐 이런 식 순위가 조금씩은 변동이 있지만은, 그래서 이제 사실 나랑 별 차이 없는 공부 굉장히 열심히 하고 성실하고 열심히 했던 친구들이 그 한의대에 간 사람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나는 사실 난 내가 한의사님들을 비난하고 싶지도 않고, 고등학교 때 열심히 같이 동고동락하면서 공부했던 <laughs> 친구들이 한의사인데 굳이 그거를 비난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는데, 다른 분야에 있는 사람들 업무에 대해서 비난을 별로 하고 싶어 하지 않잖아. 비난을 해서도 안 되고. 근데 반대로 그만큼 이제 다른 사람의 일을 가벼이 봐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예를 들어서 뭐, 야, 이거 뭐 우리가 2년만 해도 이거 뭐 침 놓고 약 짓는 거 아무것도 아니네 라고 하면은 한의사 쌤들도 기분 나빠하실 수 있잖아. 그리고 애초에 그렇게 해서도 안 되는 거고.
그치. 그러니까 이 애초에 한의사 일 열심히 하고 계신 분들한테 신뢰지.
실례지.
그러니까 본인들은 이제 한의사에 대한 자부심도 느끼고 그 필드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협회에서 마치 이 의사가 되지 못해 뭔가 안달이 난 것 같이 이런 뉘앙스로 그 한의사 협회 회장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면 우리도 뭔가 의사협회 회장님 발언이 마음에 안 들 때가 많잖아.
음, 음.
여기도 그 열심히 자기 할 일 잘하고 계신 한의사 선생님들에 대한 예의가 아니지 않을까? 본인들의 뭔가 그 업무의 그런 가치를 좀 깎아내리면서 사기를 저하시키는 그런 행동이 아닐까?
이제 한의사 가지고 있는 그 툴이라는 게 있잖아. 뭐 여러 가지 뭐 진단 방식도 있고 전통적인 방법이 있잖아. 그거를 폄하하면 안 돼. 그거는 그들만의 노하우가 있는 거고, 굉장히 오랜 <laughs> 그것도 나름대로 빅데이터잖아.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거를 예를 들어서 전통적인 방법을 고수하던 사람들한테 일반적인 의사들이 사용하는 초음파나 이런 체외 진단 장비를 사용하자라고 하면은 그동안에 해왔던 거는 뭐가 되느냐 이런 거지. 뭐 우리가 대신 한의사들 걱정을 해주는 것 같아 보이지만은 본인들도 그렇게 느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나.
각자의 영역에서 서로 열심히 해서 더 우리나라 의료건 뭐 한의학이건 서로 발전을 시켜가는 방향이 맞지 않을까?
맞아.
뭐 나는
본업에 서로 충실했으면 좋겠어. 이게 한의학이라면 한의학대로 끝판왕을 찍을 수 있잖아. 진짜 침으로 막 다 막 진짜 해결하고, 진짜 엄청난 탕약을 만들어서 막 다, 어? 암도 낫게 하고, 어? 만들 수 있지 않겠어? 열심히 노력하면은?
나라 일 하시는 분들도 뭐 이런 얘기를 아주 진지하게 받아들일 거라고 생각은 안 하는데 뭐 그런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한번 언급을 하고 넘어가는 수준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한의 선생님들 파이팅입니다.
저희도 응원합니다.
네, 저희는 저희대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끝.